아무튼 뭐 이 리프레시를 한번 해야 내가 다시 예전에 그 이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엄청나게 샘솟는 이런 창작의 그런 기능들이 되살아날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. 근데 지금까지 생각해보니까 그럴 시간이 진짜 한 번도 없었더라고. 데뷔하고 나서부터. 그래서 뭔가 더 잘할 수 있고 더 보여드릴 수 있고 더 새로운 거를 잘 해서 좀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어느 순간부터. 여러분들은 누구보다 저를 잘 아시니까 저는 근자감이라고 하잖아요. 어느 순간부터 조금 그런 게 하, 조금씩 내가 죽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야겠다. 가만히가 되어야겠다. 그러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번 기회에 이렇게 쉬게 되면서 아, 처음에는 되게 좋았는데 한 오 일 정도, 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아, 몸이 근질근질하더라고. 그 다시 약간 예전의 나로 돌아가는 느낌. 그러니까 원래는 하루라도 쉬는 날이 생기면 아무것도 안 하고 싶었는데 약간 길게 쉬다 보니까 갑자기 막 나가서 작업하고 싶은 거야. 아, 갑자기 막 번뜩이는 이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는 거야. 막 그냥 쉬면서 다른 음악을 듣다가 어? 어 이런 장르 해볼까? 그 메모장에 막 메모하고 이번에 그런 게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아이디어가 샘솟는 뭔가 우리 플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다시 좀 정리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, 저한테는.